다리 혈액순환에 좋은 기혈괄사 기혈테라피 지도교수 월선 김용필.
근데 보세요. 70 중반인데 이런 무릎이 우리보다 좋아. 슬개골이 깨끗하잖아. 슬개골이 보세요. 여기 걸리는 게 하나도 없어. 그냥 이렇게 안 해봐도 알아. 안 해봐도 여기가 보면도 깨끗하잖아. 라인이. 이쁘잖아요. 이렇게 돼야지 돼. 그러면 여기에 불순물이 안 꼈다는 거야. 석회가 안 됐다는 거야. 그리고 이런데도 그 속안에 라인이 깨끗하잖아요. 이 라인이. 그러니까 이제 무릎이 일단은 좋으신 거야. 이렇게 좋으신 거. 근데 이제 뭐가 문제냐?
더 많은 건강 비법 보시려면 저자 월선 김용필 신개념의 기혈테라피 건강법 신간서적과 신개념의 겸압 기혈테라피 건강법 소책자 지금 구입하세요. 피부 미용과 세포 활성화 기혈순환에 좋은 기혈수저 자석 금압침 구입하세요. 건강상담 교육 책과 도구 구입문의 010-4181-5442.
이제 이게 보세요. 하얗게, 하얗게. 어? 이게 손 조갈법으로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발그스름하게 돼야 모세혈관이 많이 도는 거야. 근데 이게 지금 비듬이 날리는 거는 이 표피층이 지금 모세혈관이 안 도는 거예요. 모세혈관이 안 도는 거야. 수분, 그러니까 체액이 자꾸 이제 말라. 나이 들면 체액이 말라서 그래서 이게 건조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여기다 오일을 살짝 바르고 나서 이렇게 이제 조갈법을 하든 아니면 이제 기혈수저를 다 해서 오일을 바르면 좋지.
오일을 발라야 되네.
왜냐면 이제 이렇게 허옇게 되니까 오일을 발라서 좀 촉촉하게 해주면, 그러니까 가죽을 좀 이렇게 그 오일을 바르면 우리가 가죽이 좋잖아요. 맨질맨질하니. 이렇게 하얗게 일어나는 것도 좀 덜 하고, 그러니까 미용에도 좋고 외관상에도 좋고, 이게 하얗게 날리면 안 좋잖아요. 그죠?
예,
예, 그러면 나중에 이게 내복 입었다가 벗으면 여기가 허옇게 떨어진다고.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를 오일을 해가지고 싹싹 해서, 그렇죠.
자꾸 이렇게 해줘요.
이거를 다 얘네들은 이미 죽은 애들이에요.
어, 아,
이 세포가 얘네들은 낙엽처럼 떨어지는 애들이야.
예,
그러니까 얘네들은 다 떨어지고 나면은 요 속안에 봐봐. 선생님 봐봐. 여기 약간 불그스름하게 올라오잖아. 이제 요 세 살이야.
예, 그러네.
근데 겉에 있는 애들이 비켜줘야지. 새 살이 나오는데 얘네들이 덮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피해줘야 얘네들이 순환이 되지.
예, 오일을 발라주고 자꾸 이렇게 그러면 돼요.
그래서 오일을 살짝 바르면은 이렇게 미용에도 좋고, 괄사할 때는 오일을 좀 바르는 게 좋아요.
예,
예, 그래서 기혈수저로 하든지 손톱 조갈법을 하는데 기혈수저 도구를 사용하는 게 좋아요.
예,
예, 그렇게 해서 오일을 발라서 싹싹 하면 이 라인이 이쁘니까 요 이제 표피층 피부도 이쁘게 관리하세요. 네.
예, 예, 감사합니다.
근데 이 점들이 많잖아요.
예, 이건 이제 뜸 뜨고 하시는 거겠지.
그거는. 야, 뜸 거.
예, 뜸짝이에요. 뜸
체형교정 지도사 기혈테라피 교육 지금 신청하세요. 건강상담 교육문의 010-4181-5442.